현재 부동산 시장은 한마디로 정리해보자면 뿌연 안개 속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공급과 수요를 떠나서 대통령 탄핵이라는 정치적 상황까지 겹치면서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을 예측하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지표를 보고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현 정부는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여러 정책을 내놨었습니다. 서울 수도권에 그린벨트도 해제하고 주택 정비 사업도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 종합적으로 보면 여러 공급 정책을 내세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윤 대통령 공약이었던 1기 신도시 특별법으로 선도지구도 지정됐는데요. 본격적으로 시작하나 했는데 정치적인 상황이 터지면서 잘 진행이 될지도 의문입니다. 근데 하나 확실한 게 있습니다. 바로 공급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앞으로 서울 수도권에 공급 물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내 집 하나는 마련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나라가 이 모양인데 무슨 집을 사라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요, 앞으로의 공급 물량은 정해져 있는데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는 지금 같은 시기가 집 사기 좋은 시기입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를 보면요, 먼저 파란색 그래프인 아파트 가격 지수를 보면요, 탄핵 이후 17년도부터 아파트 가격은 계속 상승세를 보이고요, 21년도부터 금리 인상을 하면서 점차 안정된 가격을 보이죠. 다음 초록색인 거래량 지수를 보면요, 17년에 정치적으로 불안하고 부동산 규제 강화를 하면서 거래량이 약간 감소하나 싶었지만 18년도부터 다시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하죠. 마지막으로 빨간색인 기준금리를 보면요, 금리가 점점 내려가고 있죠. 저금리 환경이 조성되면서 부동산 가격은 상승하고 22년부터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부동산 시장이 다시 조정장으로 들어서게 됐죠. 이렇게 심리적으로 위축돼서 다들 거래를 망설이는 시점에 내 집 마련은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심리적인 이유로만 놓고 집을 사야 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더 중요한 문제는 공급 부족입니다. 앞으로 서울 수도권의 입주 물량이 상당히 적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정부가 공급을 확실하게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처럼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공급 정책이 지연되거나 무산된다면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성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급 계획을 세우던 건설사들도 기존에 착공하려던 물량들조차 중단하거나 취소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앞으로의 부동산 신규 공급은 총체적 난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 정부의 정책이 잘 지켜지지 않는다면 공급 부족으로 이어지고 부동산은 상승을 한다고 봐야 할 겁니다. 이렇게 거래 심리와 공급만 놓고 내 집 마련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거래량도 살펴보면요, 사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위축되어 있다고 봐야 하죠. 거래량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는데요. 금리 인상으로 대출이자도 많이 나가고 대출을 받고 싶어도 스트레스 DSR 같은 대출 규제 때문에 주택 구매를 망설이게 하는 것도 있죠. 그래서 대출 규제로 집을 못 사게 막아놨으니까 전월세로 몰리는 건데요. 주요 지역 같은 경우는 월세가 폭등 중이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현재는 심리적으로 위축돼 있어서 거래량이 뚝 끊겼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 만큼 공급 부족 때문에 다시 매수세가 살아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턴 은행에서 대출받기도 편해지겠는데요.
주담대 한도를 상향하는 등 이런 대출을 좀 더 자유롭게 해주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와 대출 문턱이 낮아진다면 앞으로의 공급 부족과 맞물리면서 서울 수도권의 집값이 상승할 여력이 충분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집으로 내 집 마련을 해야 할까요? 내년에 부동산 시장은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울 수도권의 공급 물량이 앞으로 급감하면서 내년에도 신축 위주로 수요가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들은 어디선가 살긴 살아야 합니다. 다리 밑에 가서 텐트 쳐놓고 살 수는 없으니까요. 근데 언제까지나 전월세만 살 수는 없습니다. 뭐 나는 미국 주식하면서 배당 나오는 걸로 월세 내고 살면 되는데 집값이 이렇게 올랐는데 폭탄 돌리기 하는 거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 미친 집값을 그 돈 주고 사라고? 뭐 그런 거죠. 근데 냉정하게 지표를 놓고 보면요, 집값의 등락은 있지만 물가 상승률 반영해서 계속 오릅니다. 그러니까 내 자산을 지키려면 내 집 마련 한 채 정도는 해놓는 게 좋다는 거죠. 자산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거주의 안정성이 다릅니다. 대출이자를 감당한다면 내가 살고 싶은 만큼 살 수 있고요. 사는 동안 자산가치가 오른다면 팔고 더 좋은 집으로 갈 수도 있는 거죠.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 새해에는 내 집 마련하시고 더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내 집 마련의 기준이 어려우신 분들 계시다면요, 밑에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 남겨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